미국에서 손흥민의 분노에 대한 보도가 계속해서 표면화되면서 심판 시스템에 대한 비판의 물결이 일고 있습니다. 어제 LAFC와 레알 솔트레이크 시티의 경기에서 손흥민이 심판을 공격한 것이 뜨거운 논쟁거리가 되었습니다. LAFC가 4대1로 승리했고 손흥민이 골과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주도적인 역할을 했지만 손흥민의 분노는 심판의 판정이 정말 부끄러운 것이라는 비판으로 이어졌습니다. 경기 내내 손흥민의 밀치기와 심판의 일관성 없는 판정은 문제가 있었지만 골키퍼와 1대1 상황에서 손흥민이 받은 파울은 특히 충격적이었습니다. 경기 후 슬로모션 리플레이를 통해 손흥민이 두 번 파울을 당했고 이로 인해 기회를 놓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루나의 킥은 옐로카드 없이 프리킥이었고 골대 앞에서 베라의 킥은 명백한 페널티킥이었지만 파울 없이 퇴장되었습니다. 또한 손흥민은 경기 내내 여러 번 밀렸습니다. 손흥민 선수 교체 당시 대기심의 행동은 특히 충격적이었습니다. 프리미어 리그 10년 동안 손흥민 선수는 이처럼 불합리한 상황을 목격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오늘은 손흥민 선수를 분노하게 만든 충격적인 상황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후반 84분 경기 종료를 앞두고 제레미 에부부세와 교체되어 벤치로 향하던 손흥민 선수가 정말 충격적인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예의 바른 태도로 유명한 손흥민 선수가 대기심에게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얼굴을 찡그린 손흥민 선수는 대기심에게 격렬하게 항의했고 말을 이어가면서도 손짓을 하며 난폭한 행동을 보여 스티브 체룬돌로 감독이 직접 개입해야 했습니다. 벤치로 돌아온 후에도 대기심을 계속 응시하며 항의했는데 이는 토트넘 시절에는 보기 드문 행동이었습니다. 겸손하고 예의 바른 태도로 유명한 손흥민 선수가 왜 이렇게 격한 감정을 드러냈을까요? 처음에는 사심이 손흥민에게 소리를 지르고 경기장을 떠나라고 촉구했다는 추측이 있었습니다. 팬들은 선심이 손흥민에게 나가라고 소리치고 신호를 보낸 것이 그를 화나게 했다고 믿었습니다. 그들은 선심이 손흥민이 정상적으로 걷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뛰라고 소리쳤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경기 영상을 자세히 분석한 결과 손흥민의 분노에 훨씬 더 심각한 이유가 드러났습니다. 경기 내내 계속된 편파적이고 일관성 없는 심판 판정이었습니다. 특히 손흥민이 페널티킥을 실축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순간은 전반 추가 시간 47분경 부앙가가 골을 넣은 직후 손흥민이 부앙가의 패스를 받아 오른쪽 윙에서 솔트레이크 골망에 공을 차 넣었을 때였습니다. 이때 솔트레이크의 4번 선수인 베라가 다가왔고 손흥민이 오른발로 공을 걷어내려고 하자 베라는 오른발을 들어 손흥민의 오른발을 차 넣었습니다. 0.25배 줌 영상은 수비수가 발을 닦는 모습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결국 손흥민이 넘어졌고 골대 앞에서는 아수라장이 펼쳐졌습니다. 뒤처졌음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공을 막고 찬스를 만들려고 했지만 솔트레이크 선수들은 계속해서 손으로 손흥민을 밀어내 찬스를 놓쳤습니다. 이는 명백한 페널티 상황이었습니다. 페널티 에어리어 안에서 공이 아닌 선수의 발을 고의로 차는 것은 어떤 기준으로 보더라도 반칙입니다. 그러나 심판은 휘슬을 불지 않았습니다. 베라의 행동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82분 손흥민이 골키퍼와 마주할 기회가 생겼을 때 베라는 손을 사용하려 손흥민을 밀었습니다. 손흥민은 오른발로 공을 막은 후 오른쪽으로 치고 나가려 했지만 베라는 손흥민을 거칠게 밀쳐내고 왼발로 재빨리 공을 걷어냈습니다. 골키퍼와 마주할 기회를 손으로 막은 심각한 반칙이었지만 심판은 휘슬을 불지 않았습니다. 더욱 어처구니없는 상황은 92번 유니폼을 입은 솔트레이크의 선수가 손흥민을 붙잡고 땅에 쓰러졌을 때 발생했습니다. 손을 향해 달려오던 솔트레이크 선수가 손흥민의 어깨를 붙잡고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심판은 솔트레이크 선수가 손 뒤로 넘어지는 것을 보고 휘슬을 불고 손흥민이 충분히 강하다고 선언했습니다. 손흥민은 선수와 충돌도 하지 않았고 공을 만지지도 않았습니다. 가장 위험한 순간은 38분경에 발생했는데 솔트레이크의 4번과 8번 루나가 손흥민이 공을 완벽하게 컨트롤하고 있는 상황에서 손흥민에게 반복적으로 파울을 범했습니다. 먼저 4번은 손흥민이 공을 받고 돌아서려 할 때 손으로 밀었습니다. 손흥민이 계속해서 공을 맞고 반대 방향으로 돌려고 하자 루나가 달려가 그의 발목을 찼습니다. 손흥민은 즉시 넘어져 발목에 통증을 느꼈습니다. 이 파울이 발생하지 않았다면 골키퍼와 1대1 상황이 되었을 것입니다. 골키퍼와의 1대1 상황을 막는 그의 거친 행동에도 불구하고 심판은 옐로카드조차 꺼내지 않았습니다. 더욱 어처구니없는 것은 루나가 손흥민을 일으켜 세우는 데 도움을 주지 않았고 그에게 몇 마디 말조차 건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비디오 분석 결과 관련 솔트레이크 시티 선수들은